일회용이죠?
일회용인데 한 번만 이거 필터력이 지금 KF94예요. 제일 높거든요.
아, 네. 네.
그러니까 다른 거보다 훨씬 나니까 더러워지거나 뭐 이물질이 묻을 때까지는 써도 돼요.
아, 네, 이거 계산해 주세요.
그래도 필터력이 안 떨어지니까 그렇게 이물질이 묻거나 그러면 필터력에 그게 저하가 오니까 그때는 이제
아,
세탁해서 쓸 수는 없죠.
버리라고.
아, 네.
세탁은 안 돼.
아, <laughs>
그래서 독감 환자들은 그 5일 동안 치료 기간 동안 그냥 계속 쓰고 있으세요. 잘 때도 쓰세요.
아, 아.
막 이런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파인트 하나 포장이요.
포인트 카드나 어플 있으세요?
번호 입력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오늘은 집에서 그냥 입사 지원서 쓰고 이것저것 좀 뒹굴뒹굴 할 거라서 밥은 먹고 아이스크림이랑 커피 사왔어요. 이거는 얼마 전에 생일 기프티콘 받은 걸로 케이크랑 같이 사왔는데 케이크는 냉장고에 넣어놨고 이거 마시려고요. 이 빨대는 스타벅스 건 아닌데 제가 자주 테이크아웃하는 카페? 거기 빨대가 집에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마시려고요. 저희 구멍으로 마시는 거 너무 힘들어요. 불편해. 의도는 알겠지만.
파인트 세 가지 맛 이번에는 사랑에 빠진 딸기, 뉴욕 치즈케이크, 그리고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이렇게 세 가지 했어요. 근데 쫀득궁합 하고 싶었는데 없더라고요. 근데 뭔가 쫀득궁합 없어요? 하기가 좀 그래서 안 물어봤어요. 그리고 제가 허니치즈 트랩도 되게 좋아하는데 뉴욕 치즈케이크 주세요 하고 딱 보니까 허니치즈 트랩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미 알바생분이 담으셔서 늦어가지고 다음에 먹어야죠. 허니치즈 트랩? 그것도 진짜 맛있어요. 사실 베라에서 안 좋아하는 맛이 거의 없어가지고. 유튜브를 켜봅시다. 오늘 공부할 한국사 계획 세우고 있는데 진짜 머리가 살짝 아파요. 이게 범위는 되게 많고 시험은 2주도 안 남아서 잘 칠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 제가 그리고 월말에 이사를 가거든요. 지금 살고 있는 이 집에 한 5년 가까이 살았는데 처음으로 서울 와서 이사를 가요. 그래서 이사랑 시험이랑 날짜가 좀 겹치진 않지만 다 월말에 몰려 있어서 이사 생각도 해야 되고 한국사 시험도 있고 해서 머리가 아프네요. 근데 인간은 다 하면 하니까 어떻게 되겠죠? 그래도 시험장에 시험 범위는 다 보고 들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새까맣게 밤이 되면 가슴이 쿵쿵쿵 멜랑콜리 싫지 않은 기분이 쿨쿨쿨 겉으로는 마치 아이스크림과 같아 난 알록달록 예쁘지만 좀 차가워 yeah. 평범하다면 못 봐 Who I am 진짜만 진짜를 알아봐 정말 헛수고인걸 나리나 baby. 왜 이렇게 높아? 행복할래 큰 기쁨에 벅차오르게 만들어줘 자신 없음 goodbye. Thank you but sorry 대답해줄래? 나타나줘 눈 깜짝할 사이 아무나 안돼. 나타나줘 내가 잠든 사이. Shoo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 Money, honor, beauty, everything you want. Play with a mask to hide the truth. People treat each other right. Is this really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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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are lie. Tell you the truth. Sometimes we laugh and easily lie. Alright, it's fake. Shoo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 Money, honor, beauty, everything you want. Play with a mask to hide the truth. People treat each other right.